여러분 안녕하세요. 잡채는 전혀 어려운 음식이 아닙니다. 만들기 복잡하지 않고 당면도 탱글하면서 불지 않는 만들기 쉬운 잡채 레시피 지금 시작합니다. 잡채용 소고기 300g, 미리 핏물 제거 후 양념들 넣고 밑간합니다.
국물로 마무리.
작은 양파 1개, 표고버섯 4개, 파프리카 1개, 당근 4분의 1개, 대파 반줄기를 채 썰어서 준비합니다. 시금치 손질 후 깨끗이 씻어서 준비하고 당면은 미리 2시간 불립니다. 팬에 채 썰어 놓은 야채들 순서대로 소금 한 꼬집 넣고 볶습니다. 파프리카, 시금치 넣고 볶다가 불을 끄고 넓은 쟁반에 펼쳐서 식혀주세요. 그리고 소고기, 버섯을 넣고 볶습니다. 냄비에 당면을 3분 정도 끓입니다. 체에 건져서 흔들고 절대 헹구지 마세요.
참기름 나간 다음에 참기름부터 절대 안 이렇게 안.
참기름, 간장, 설탕 넣고 무칩니다. 모든 재료들과 후추 넣고 무칩니다. 취향 따라 간 맞추고 참깨 넣으면 완성입니다. 이렇게 검색해보세요.